안녕하고 실시간 킨 잉꼬임이고 앞으로 이 인사말로 쭉 하려고요. 마음에 들었어요. 몰랑몰랑님 안녕하세요. 아, 네. 현지까지는 생각이 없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이름은 개인정보라 공개하기 좀 꺼려지네요. 죄송한데 재촉하지 말아주세요. 이름을 공개하는 건 제 자유고 도대체 무슨 근거로 공론화 올리실 거죠? 그렇다고 시청자분들 말을 다 들어야 하는 건 아니잖아요. 그리고 몰랑몰랑님 같이 재촉만 하시는 시청자는 저도 필요 없습니다. 아, 네네. 그냥 구취하세요. 님 같은 구독자는 없어도 괜찮거든요. 잘 가세요. 네, 꼬엠아이 시간입니다. 영상 시작한 지 몇 분 됐다고 티엠아이를 남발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써볼게요. 일단 전 지금 음, 친구들을 만나러 가는 길에 심심해서 편집을 하고 있고요. 음, 생각해보니 오늘이 토요일이라 오늘 영상 올려 했는데 못 올리겠네요. 이제 일 분 삼십 초니. 원래는 짧은 꼬엠아이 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길어졌네요. 그럼 고고. 헐, 저 천사 처음 봐요. 깍. 그런가요? 뭐 천사 안 믿어서 안 좋을 것도 없으니까. 와, 속마음에 읽는 능력이요? 와, 열리열리 족발성조? 돌팔이 아니야? 주문 취소하는 법 모르시나 보네. 냉. 네네, 안녕히 가세요. 나가셨나? 와, 속마음 읽는 능력이라니. 완전 신기해. 헐, 바로 속마음 읽을 수 있는 건가? 그런데 속마음이 좀 이상한데? <laughs> 홍보 목적으로 친해진 건가? 응, 돈 안녕. 고, 고마워. 마라님 영상에 탄 피라미드를 복붙하겠다고? 하, 진짜 안 되겠네.
아, 응. 어떻게 복수하지? 다음에 홍보해달라고 할 텐데. 아! 여러분, 저 오늘부터 홍보해달라고 하는 반모자 반박하려고요. 부구해달라고 하는 반모자도 반박할 거예요. 아, 맞아. 콜라보도 반박이에요. 나 사실 속마음 읽는 거 맞아. 응, 속마음 읽는다고 넌 망했다는 거지. 진짜 실망이다. 어떻게 홍보 목적으로 다가올 수가 있어? 너의 인상에 진짜 놀랐네. 게다가 피라미드 복분. 대단하다, 대단해. <laughs> 지금 당장 나가지 않으면 내가 차단하는 수가 있다? 여러분, 저 액조를 진짜 생각 안 하고 좋아하는 것들만 모아서 하고 있는데 진짜 좀 이상한 것 같아요. 시작 전 이 버실 주제는 맞춤법을 틀리시는 분들을 비하는 게 아닙니다. 아, 안녕하세요? 어, 글쎄요. 네, 마음대로 하세요. 잼민이님이 오늘만 고백을 삼십 번 하셨다고요? 아, 진짜 님이 그렇게 말하신 걸 저보고 어쩌라는 거예요? 아우, 진짜 차단 먹으세요. 개구리님 안녕하세요. 흠, 안 그래도 심심했으니 그러죠 뭐. 흠, 감사드려요. 동물 친구들이요? 아, 컨셉이겠지. 아, 모두 안녕하세요. 명이 아니라 말이라고 뜨네. 신기하다. 킥킥, 어흥이래.
당연하죠. 동물들이 <laughs> 말을 어떻게 해요. 아니, 솔직히 동물들이 말을 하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. 증거도 없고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너무 재밌다. 빨리 만나봐. 십 분 뒤. 에휴, 왜 이렇게 안 와? 컨셉 맞았나 보네. 순간 진짠 드드. 시, 실시간 꺼요.